이름이 뭐예요?
누구요? 저요?
어, 응.
저는 저 김다운.
김다운?
다운.
김다은? 아유, 이름도 이쁘네요.
우와, 아이고, 엄청 크다.
<laughs> 서울? 경기도?
예.
밤이 엄청 굵죠?
그러니까요.
음, 엄청 좋은 것만 주우셨다.
엄청나요.
네.
그냥, 그냥 사줄 필요가 없죠. 그냥
맞아요. 음. 밤이, 여기 밤이 굉장히 좋아요. 내년에도 또 오세요.
네, 그래요.
음. 그리고 올해는 추석이 그래도 저기 뭐지?
네.
어, 구월 말이잖아요.
네.
내년에는 추석이 너무 빨라요.
아, 내년에요?
어, 구월 십오일경.
아, 왜 이렇게 빨라?
그때는 이런 밤 나오지도 않아.
그러게.
그러니까 구월 말 정도에 시간 내서 한번 오세요.
음,
똑같이 지금 정도처럼.
내년에 추석이 너무 빠르네.
추석이 너무 빨라서 밤이 이제 없지. 햇밤 저기 뭐지? 차례상에 구경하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거는 일반 밤인데 유명한 밤이 있어요.
어,
뭐냐면 칼집 내서 판매하는 밤이 있거든요.
칼집 내서.
예, 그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는 거.
음, 아, 튀지 않게.
예?
튀지 않게 칼집 내가지고.
아니, 이제 칼집을 내서 판매를 하는데 그 밤을 에어프라이어에 그냥 구워요.
네.
그러면은 속 알맹이가 쏙 빠져.
아, 아,
그래서 이제 칼집밤, 홀랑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는데, 이제 우리, 우리 만석이네 농장에 아주 유명한 그 밤이 됐어요. 그게. 그게 명절 전에 어마어마하게 나갔거든요.
네.
하루에 택배가 이백 건 넘게 나갔어.
그래요?
아주 이제 막 그렇게 했는데, 그거 먹은 사람들은 이 밤은 맛없다 그래.
음, 아, 이 방은 맛이 없대.
아니, 그거 먹은 사람들은 그거 에어프라이어에 굽잖아요.
아, 네.
그러면 당도까지도 엄청 올라가요. 근데 얘는 일반 밤이라 사실은 지금 가져가잖아요.
음,
김치냉장고에 숙성을 시켜야 돼.
네. 숙성은 어느 정도?
응, 고구마도 그러고, 고구마도 그러고 바로 주, 저기 캐잖아요.
네.
수분이 빠져야 되잖아.
음, 숙성 기간은 어떻게 돼요?
얘도 음, 아니 그냥 뭐, 어, 넣어 놓으면 거의 보름 정도? 한 달 정도 정도는 맛있어.
음, 아,
근데 지금 밤 햇밤이다 하고서 먹으면 이제 맛은 있는데, 예, 수분 안 빠진 거는 고구마 맛 없다고 하듯이 똑같아요.
네. 음, 음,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 거 그 칼집낸 홀랑밤 같은 경우는 구월 이일부터 수확을 했거든요.
아,
그 지금 숙성 다 돼서 우리가 어머님들이 칼집을 다 내주셔. 그래가지고 판매를 하는데, 언제 저기 뭐지, 만석이네농장 똑같이
네.
저기 네이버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제가 판매하는 거.
네.
그 밤 비싸기도 해요. 근데 맛이 있어. 맛있어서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람들이 이 밤보다 그 밤 주문하는 게 많거든요. 많이 주스셨네.
많이 좋았어요.
응, 응. 살짝 올려야지. 지금 엄청 큰 밤, 그지? 만석이네농장 쳐봐요. <laughs> 그래요.
네.
빨리 가서 뒷모습 찍을게.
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부여 가서 여행 하시면서 백제문화제 구경하고 거기 맛집 들리시면 괜찮을 것 같아.
네. 네, 알겠습니다.
가요.
수고하세요.
네.